환절기 건조한 피부 때문에 들뜨는 메이크업이 고민이라면 촉촉한 피부 표현을 손쉽게 할 수 있는 에이지투웨니스의 신상 쿠션을 만나보세요. 쉽게 건조해지는 건성 피부를 위한 촉촉한 메이크업 Get Ready With Me 함께 시작해요. 기초 제품을 바른 뒤 수분감 가득한 자외선 차단제를 발라줬어요. 그리고 예리코 로즈 라인의 베이스와 파운데이션을 사용할 거예요. 핑크빛 베이스로 촉촉함은 물론 모공부터 매끈하게 피부결을 정리해줘요. 베이스만 발라도 피부톤이 한층 환해지고 결도 매끈해졌죠? 에리코 로즈 세럼 파운데이션 이십일 호를 사용했어요. 이 아이는 촉촉함도 좋은데 커버력이 진짜 좋고 무너짐이 없어서 여름부터 너무 잘 사용했답니다. 루나 컨실러 삼 호로 눈 밑 darkening을 가려줄게요. 메이크업의 마무리는 쿠션 팩트, 오늘의 주인공입니다. 브랜드 육 주년 기념 한정판 에디션으로 여섯 개의 로즈 크리스탈이 박혀있는 로즈 크리스탈 쿠션 팩트. 지금껏 보지 못했던 bling bling한 케이스의 쿠션 팩트가 등장했어요. 중앙 부분 스와로브스키 로즈 크리스탈 여섯 개가 보이시나요? 트리플 로즈 에센스를 품고 있는 회오리가 촉촉한 피부 표현을 해줄 거예요. 수분감 가득 머금고 있다는 증거, 문지르며 물방울이 맺힌답니다. 퍼프에 적당량의 쿠션 팩트를 묻혀서 힘차게 팡팡 두드려줍니다. 쿠션을 바르는 순서는 광대, 볼, 턱, 그리고 다시 올라가서 이마를 발라주세요. 쿠션을 힘껏 두드려야 피부에 묻은 쿠션액이 다시 퍼프로 옮겨 묻지 않아요. 스와로브스키 크리스탈 정품 보증서도 함께 들어있어요. 한정판 케이스만큼 이쁜 한정판 퍼프도 있답니다.
한정판 케이스에 퍼프에 파우치까지 증정해주는 대박 대박 사건! 너무 예쁜 파우치, 그리고 스와로브스키크리스탈에디션. 글로시한 립 제품까지 바르면 환절기에도 촉촉한 메이크업 완성입니다.